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정면에 거실이고요. 그리고 발코니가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부, 네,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거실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앞에 화장실 있고 거실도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있고 정면에 이제 안방이고 왼쪽에 작은 방입니다. 안방부터 보시면 이렇게 코너고요. 이쪽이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안방에 보시면 이렇게 음, 이렇게 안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도 코너가 돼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옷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안방은 지금 여기가 불이 다 꺼져 있어서 이렇게 욕조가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작은 방 나오면 이렇게 작은 방이고요. 여기도 발코니가 따로 있습니다. 발코니가 따로 있고, 지금 저 이렇게 발코니에 비둘기들이 지금 저렇게, 네, 저기는 이제 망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그리고 여기 방도 보시면 이렇게 있고 발코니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느낌이 이렇습니다. 다시 보시면 이렇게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네.